김혜윤, 압도적 여배우로 거듭나다. 김혜윤과 변우석, 향수 광고에서 완벽한 케미 폭발. 대한민국 연예계에서 김혜윤이라는 이름은 이제 단순한 여배우의 범주를 넘어선다. 그녀는 자신의 탁월한 연기력과 고유의 매력으로 연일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며 압도적 여배우라는 타이틀을 얻는 데 성공했다. 하지만 최근 김혜윤은 단순히 배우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지는 것에 그치지 않고 한 걸음 더 나아가 패션과 뷰티 업계에서도 압도적인 영향력을 발휘하며 대세 중의 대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김혜윤의 이러한 명성은 최근 글로벌 뷰티 브랜드 로퀘스트의 새로운 광고 캠페인에서 더욱 빛을 발했다. 이 캠페인에서 김혜윤은 압도적 여배우라는 타이틀로 대중에게 다가가며 그녀만의 강렬한 존재감을 발산했다. 라퀘스트는 그녀를 브랜드의 새로운 얼굴로 선정하면서 김혜윤은 우리 브랜드의 가치와 완벽히 부합하는 인물이다. 그녀의 연기력과 이미지가 제품의 메시지를 더욱 강력하게 전달할 것이라고 설명했다. 이러한 선택은 단지 광고 모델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이는 김혜윤이 단순히 배우로서의 역할을 뛰어넘어 하나의 상징적 존재로서의 가치를 인정받았음을 의미한다. 김혜윤의 팬들과 대중은 이번 광고에서 그녀가 보여준 변화무쌍한 매력에 열광했다. 김혜윤은 다양한 이미지와 콘셉트를 완벽히 소화해내며 그녀만의 독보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냈다. 그녀의 매혹적인 눈빛과 우아한 자태는 로퀘스트의 제품과 어우러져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특히 그녀의 광고는 단순히 상품을 소개하는 것을 넘어 마치 하나의 예술작품처럼 느껴지는 감각적인 연출로 큰 화제를 모았다. 이 광고에서 김혜윤의 파트너로 등장한 인물은 바로 변우석이다. 변우석은 지금까지 다양한 작품에서 보여준 강렬한 존재감으로 이미 수많은 팬을 보유하고 있는 배우다. 그가 이번 광고에서 김혜윤과 함께 호흡을 맞추며 두 사람의 완벽한 케미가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다. 변우석은 특유의 섹시하고 신비로운 매력으로 김혜윤과의 조화를 이루며 이 광고를 더욱 완벽하게 완성했다. 특히 두 배우의 조합은 단순한 광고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팬들은 두 사람이 보여주는 시너지에 열광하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다. 김혜윤과 변우석은 각자 자신만의 매력과 에너지를 발산하면서도 서로를 완벽히 보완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향후 더 많은 프로젝트에서의 협업 가능성을 예고하고 있다. 또한 변우석은 최근 탬버린스의 빛나는 저녁이라는 새로운 향수 프로젝트에 참여하며 그만의 독보적인 이미지를 더욱 확고히 했다.
그는 단순한 배우가 아닌 자신의 스타일과 개성을 통해 대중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변우석은 이번 프로젝트에서 향수의 신비로움과 섹시함을 완벽히 표현해내며 그의 매력을 한층 더 끌어올렸다. 김혜윤과 변우석 두 사람의 만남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이들은 각자의 분야에서 최고를 달리고 있으며 이번 광고를 통해 새로운 차원의 케미스트리를 보여주었다. 그들의 조합은 단순히 광고에서 끝나는 것이 아닌 앞으로도 더 많은 분야에서의 협업을 기대하게 만든다. 팬들은 이들이 함께하는 프로젝트가 어떤 형태로든 계속되기를 바라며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갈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않고 있다. 이제 김혜윤은 단순한 여배우를 넘어 브랜드와 작품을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다. 그녀의 영향력은 단순히 연예계에 그치지 않고 패션과 뷰티, 나아가 전반적인 문화산업에까지 확장되고 있다. 변우석 역시 그만의 독보적인 매력으로 대중을 사로잡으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이러한 김혜윤과 변우석의 행보는 단순히 현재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향한 새로운 도전과 가능성을 열어가는 과정이다. 그들이 앞으로 어떤 새로운 프로젝트를 통해 대중에게 감동을 선사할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떤 새로운 매력을 보여줄지에 대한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결론적으로 김혜윤과 변우석은 이번 광고를 통해 단순히 상품을 홍보하는 것을 넘어서 자신들만의 독특한 매력과 개성을 전 세계에 알리는 데 성공했다. 이들의 미래는 더욱 밝으며 그들이 보여줄 다음 단계의 도약을 기다리는 팬들의 기대 또한 점점 커져가고 있다. 이 두 배우가 함께 만들어갈 압도적인 이야기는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최근 김혜윤과 변우석이 함께 참여한 향수 광고 Tamburins Radiant Evening이 한국 연예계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두 배우의 조합은 팬들에게 큰 기대를 안겨주었고 그들의 팬들 사이에서 놀라운 반응과 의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광고의 첫 이미지가 공개되자마자 소셜미디어는 팬들의 찬사로 폭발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김혜윤이 이전과는 다른 매혹적이고 성숙한 모습을 선보였다고 찬사를 보냈습니다. 그녀의 기존 달콤하고 귀여운 이미지를 벗어나 강렬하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변화했다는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한 팬은 김혜윤이 정말 새로워졌다. 그녀는 강렬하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변신했다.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이 자랑스럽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변우석의 등장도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그의 세련된 외모와 자연스러운 연기력으로 이미 많은 팬들을 사로잡았던 변우석은 이번 광고에서도 그의 매력을 한껏 발산했습니다. 한 팬은 한 온라인 포럼에서 변우석은 이 광고에서 정말 빛났다. 그는 단순한 배우가 아니라 패션 아이콘으로도 완벽하다고 칭찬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반응이 긍정적인 것은 아니었습니다. 일부 팬들은 김혜윤의 변신에 놀라움을 넘어 걱정까지 나타냈습니다. 한 팬은 김혜윤을 사랑하지만 이번 변신이 조금은 받아들이기 어렵다. 그녀는 항상 내게 달콤한 이미지였는데 이번 변화는 그녀의 순수함을 잃게 할 수 있다고 우려를 표했습니다. 또한 두 스타의 협업에 대해 다양한 의견이 나왔습니다. 일부 변우석 팬들은 김혜윤이 광고에서 스포트라이트를 빼앗았다고 생각했으며 반대로 김혜윤 팬들은 변우석이 더욱 빛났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로 인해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열띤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변우석의 팬은 김혜윤을 존경하지만 변우석이 더 많은 시간을 할애했으면 좋겠어요. 그는 모든 시선을 사로잡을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더 많이 보여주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김혜윤의 팬은 변우석도 훌륭하지만 김혜윤이 진정한 빛이에요. 그녀는 그 누구도 할 수 없는 새로운 매력을 보여줬어요 라고 반박했습니다. 많은 팬들은 김혜윤과 변우석이 영화나 드라마에서도 함께 작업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 팬은 그들의 조합은 정말 대단해요. 스크린에서 그들을 보고 싶어요. 감동적인 작품이 될 거예요 라고 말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두 사람의 실제 관계에 대해 궁금해하기도 했습니다. 두 사람이 데이트 중이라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지만 아직 두 배우로부터 확인된 바는 없습니다. 이로 인해 온라인에선 그들의 관계에 대한 토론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이 진실이 밝혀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김혜윤과 변우석의 새로운 광고는 팬들 사이에서 큰 반응을 일으켰으며 예상치 못한 다양한 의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팬들은 두 사람이 앞으로 어떤 프로젝트를 통해 놀라움을 선사할지 기대하며 그들의 커리어가 더 많은 놀라움을 안겨줄 것을 고대하고 있습니다.